유튜브 대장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교부말씀, 대림 제사 주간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성 아우구스티노 주교의 강론입니다. 진리가 땅에서 움터 나오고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았도다. 사람이여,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하느님은 당신을 위해 사람이 되셨습니다. 잠자는 이여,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죽음에서 일어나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당신에게 빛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나는 다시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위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영원토록 죽은 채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분이 죄 많은 인간의 모습을 취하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결코 육신에서 해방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분이 이 자비를 베풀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영원토록 불행했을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이 당해야 할 죽음을 맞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생명을 다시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을 도와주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패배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지 않으셨다면 당신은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 구원과 구속의 오심을 즐겁게 경축합시다. 이 축제의 날을 경축합시다. 거대하고도 위대한 날에서 나오는 거대하고도 위대한 날이신 분이 이 짧고도 일시적인 우리 이 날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정의가 되시고 우리의 성화와 구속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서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누구든지 자랑하려거든 주님을 자랑해야 합니다. 진리가 땅에서 움터 나왔습니다. 나는 진리이다 라고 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태어나신 그리스도를 믿는 이는 사람인 당신에게서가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진리가 땅에서 움터 나왔습니다. 그것은 말씀께서 육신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았습니다. 그것은 온갖 훌륭한 은혜와 모든 완전한 선물은 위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땅에서 움터 나왔습니다. 육신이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았습니다. 사람은 하늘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화된 우리는 하느님과의 평화를 누리도록 합시다.
정의와 평화가 함께 입맞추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즉 진리가 땅에서 움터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지금의 이 은총을 누리게 되었고 또 하느님의 영광에 참여할 희망을 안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바오로는 우리의 영광이라고 하지 않고 하느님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정의가 우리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굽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랑하는 자는 자신에 대해 자랑하지 말고 주님을 자랑해야 합니다. 동정녀에게서 주님이 태어나셨을 때 하늘에서 천사들의 노래가 들려왔습니다. 하늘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마음이 착한 이에게 평화. 진리가 땅에서 움터나오고, 즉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이 아니라면 세상의 평화가 어디에서 나왔겠습니까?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우리가 마음 착한 사람이 되고 일치의 감미로운 유대로 묶이도록 그분은 두 민족을 화해시켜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이 은총에 대해 기뻐합시다. 그러면 우리의 영광은 우리의 선한 양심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 자랑하지 말고 주님을 자랑합시다. 시편은 말해줍니다. 주여, 당신은 내 머리를 들게 하시는 내 영광이오이다. 우리에게 밝아온 하느님의 이 은총보다 더 큰 은총이 또 있겠습니까? 외아드님을 지니셨던 하느님께서는 그 외아드님을 사람의 아들로 만드시고 이렇게 하심으로써 사람의 자녀들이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당신 편에서 어떤 공로나 권리나 선행이 있어서 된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은총으로만 된 것입니다.